안녕하세요. 여자레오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어, 최근에 있었던 이제 셀레나 고메즈와 베니 블랑코의 결혼 소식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거기에 얽혀있는 좀 이슈를 좀 얘기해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일단 최근 그 두 분의 이제 결혼 소식에 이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는데, 뭐 디즈니 공주 같다, 축하한다 등등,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 뭐 이런 수많은 축하를 받았었죠. 두 사람은 이제 구월 이십칠일 산타바바라라는 곳에서 결혼식을 올렸다고 하고, 어, 참석자는 가족과 친구 한 백칠십여 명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연예인 중에서는 이제 셀레나 고메즈의 오랜 친구인 테일러 스위프트를 비롯해 폴 러드, 마틴 쇼트, 어, 스티브 마틴, 패리스 힐튼, 에드 시런 등이 참석을 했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어, 신장 이식을 해준 셀레나 친구는 왜 초대를 받지 못했는가에 대한 그런 비판이 있었어요. 어, 아무리 싸웠다지만 신장 이식으로 그래도 새 삶을 살게 해준 사람인데 이렇게 그런 사람을 초대를 안 해도 되는가라는 그런 비판적인 의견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일단 셀레나는 이천십사 년에 어, 루프스 병, 루프스 병을 진단을 받았고, 일상생활도 하기 힘들 정도가 되자 이제 월드 투어도 이제 취소를 하고, 어, 근데 다행히 이천십칠 년에 자신의 친구한테서 친구의 신장을 이식을 받은 뒤에 어, 다행히 이제 새 삶을 다시 살고 가수 활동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루프스 병이라는 거는 이제 면역계가 자신의 인체를 공격, 공격하는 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피부, 관절, 신장, 폐, 신경 등 이런 전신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진짜 환자에 따라서 이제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나면서 이제 완치가, 완벽한 완치가 불가능하다고 해요. 어, 그래서 치료법도 없어서 그냥 증상을 조절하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게 최선이라고 하거든요. 최선의 치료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심각한 병인데 다행히 이제 친구분인, 어, 프란시아 레, 레이사의 도움으로 이제 셀레나가 새 삶을 살게 되었죠. 네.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고마워해도 모자랄 판에 결혼식에 초대를 안 합니다. 네. 그래서 네티즌들 사이에서 이제 좀 말이 나온 건데, 왜 초대를 안 했을까? 이 정도면 진짜 생명의 은인이거든요. 이 정도면. 그래서, 그래서 보통 친한 게 아닐 거예요. 신장 이식을 이제 결심을 해줄 정도로, 어, 예전에는 친했을 건데, 그리고 이제 둘이 자매처럼 친했다. 뭐 동생, 언니 동생 사이였다고 하거든요. 언니 동생처럼 친했다고 하는데 이 드라마에 그래서 불을 지핀 건 어, 셀레나 고메즈가 이천이십 년 롤링스톤 인터뷰에서 어, My only friend in this industry is Taylor Swift 이런 말을 해요. 테일러 스위프트가 연예계에서는 자신의 유일한 친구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인터뷰에서. 그래서 거기에 이제 친구가 당연히 당연히 좀 뭐랄까 서운해하지 않을까요? 서운해했, 서운했을 거예요. 그래서 프란시아 레이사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interesting, 흥미롭네 라는 댓글을 지웠, 아, 썼다가 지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팬들이 이걸 보고 또 거기서부터 이제 불화설이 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떤 네티즌에 의하면 장기 기증을 받은 후에 셀레나가 이제 좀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조심성 있게. 이제 새로운 장기를 받았으니까. 근데 그걸 관리를 안 하고 어, 술을 좀 많이 마신 것을 이유로 친구가 좀 화를 냈다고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진실인지는 모르겠어요. 카더라고 그냥 뭐 그게 만약에 그게 이유라면 진짜 누구라도 화가 날 것 같긴 한데 장기를 내 장기를 떼줬구만. 어, 그걸 관리를 하질 못할 망정 흥청망청 만약에 술을 마셨다? 그러면은 누구라도 꼭지가 돌죠. 개노답이죠. <laughs> 그리고 이제 트, 테일러 스위프트가 나의 유일한 친구다 라는 발언도 굳이 했어야 하나 싶은데 그 친구가 되게 서운할 만한 말이잖아요. 그쵸? 친구를 너무 무시하는 발언이죠. 음, 그래서 간이고 쓰리고 다 떼줬더니 갑자기 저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어, 나를 모른 채 한다. 그러면 누구나 서운하고 화를 낼 만한 상황이죠. 그래서 그런 아픈 말을 했어야 했나 싶어요. 저도 좀 그렇죠. 뭔가 사람이 감사함을 모르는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 그래서 아무리 싸웠더라도 어, 장기 기증을 해준 친구는 그래도 초대를, 초대라도 해야 되는 게 인간의 도리 아니냐라는 인간이 좀 의견이 좀 많았어요. 어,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하고 뭐 새 삶을 준 거잖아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장기 기증이 뭐 어디 쉬운 것도 아니고 엄청난 희생을 해준 거고 자, 기증을 해준 사람도 나중에는 이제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그만큼 되게 위험한 건데 되돌아오는 건 연예계에서 테일러가 내 유일한 친구다. <laughs> 누구라도 서운하고 손절을 칠 것 같아요. 음. 셀레나도 뭔가 이걸 보니까 뭐 어떻게 싸웠든 간에 뭔가 나르시시스트 성향이 좀, 나르시시스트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뭐 대부분 가지고 있는 병이니까 뭐 놀랍지도 않지만 이건 좀 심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댓글 중에는 At least her kidney was invited 이런 <laughs> 댓글이 있었는데 신장은 그래도 초대해줬네. 맵다 매워.
뭐 아무튼 뭐 이런 드라마가 있었고, 어 그리고 이제 셀레나의 이제 결혼식과는 관련이 없지만 이런 사건도 있었어요. 이제 셀레나 고메즈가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뜬금없이 자기가 울고 있는 영상을 올려요. 어, 그래서 저도 많이 놀랐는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왜 올렸을까? 그래서 이거, 이게 어떤 영상이냐면 미국 이민 세관 단속국, 즉 아이스 이 불법 체류자들을 추방한다는 이유로 좀 속상하셔서 이렇게 친 영상을 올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잠깐 보시도록 할게요.
So sorry.
네, 너무 당황스러울 정도로 지금 너무 슬퍼하시는데 어, My people are getting attacked.
All my people are getting attacked.
내 사람들이 공격을 받고 있다.
Children.
아이들이 불쌍하다.
I don't understand.
<laughs> 왜 이런, 왜 이런 짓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
I'm so sorry. I wish I could do something, but I can't. I don't know what to do.
그래서 자기가 뭐라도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면서 이렇게 서럽게 우시거든요. 어, 굉장히 저는 이거 보고 좀 당황스러웠어요. 응? 네가 뭐라도 되니? <laughs> 누가 보면 멕시코 정치인인 줄 알겠어요. 정치인이야? 혹시? 그래서 불체자 쫓아내는 게 그렇게 서운한 일인가 싶기도 하고, 아무리 이제 뭐 같은 멕시코 사람이라도 자기가 혼혈이니까 그래도 불, 불체자인데? 불체자랑 너랑은 좀 다르지 않니? 그래서 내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뭐라도 해주고 싶으면 이제 당신 집에서 재우면 되겠죠. 어, 돈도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런 당황스러운 영상을 게시하고 욕을 엄청 많이 먹었다고 해요. 갑자기 왜 저러나. 그리고 <laughs> 나중에는 지웠다고 합니다. 쪽팔렸는지. 뭔가 현실을 못 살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자기는 이제 경호원 끼고 저택에서 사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안타깝게도 불체자 중에는 범죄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자신한테 가는 실질적인 피해가 없죠. 그래서 이제 수백억짜리 저택에서 저렇게 불체자들 불쌍해 엉엉 이러면서 이런 걸 찍어서 올린다는 게 어이가 없는데 <laughs> 제발 조용히 작품만 하시면서 노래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서민의 고통을 알긴 할까요? 저런, 저런 특권층, 특권층 연예인들. 그래서 이걸 보고 아, 아무튼 그 사건 이후로 셀레나가 좀 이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녀도 그냥 연예인일 뿐 깨어있는 척. 그래서 환상이 좀 깨져버렸달까 싶어요. 그리고 뭐 아무튼 그 영상 이후로 또 마지막으로 이제 셀레나의 전남친 빠질 수 없다. 셀레나 고메즈 하면 어, 원 플러스 원처럼 따라다니는 저스틴 비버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셀레나가 이제 자신의 약혼 반지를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나서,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나서 며칠 후에 저스틴 비버가 스토리에 이런 밈을 올리는데, 어, 골룸이 이제 반지를 들고 있거든요. 그 안에는 Girls on social media when they get engaged 이런 얘기를 해요. 에스엔에스에서 약혼한 거 자랑하는 여자들 이렇게 써있는데, 이게 타이밍도 너무 딱, 딱 들어맞아서 또 팬들이 또 난리를 치고 있거든요. 이거 완전 매기려고 이제 올린 거잖아요. 그래서 추하다 비버야. 추해. 돈도 많은데 <laughs> 도대체 왜 그래. 가만히 있지 못해요. 이제 애 아빠인데. 그래서 정신을 아직 못 차렸죠. 그래서 또 팬들 사이에 또 난리가 나고, 아직도 안 잊-, 못 잊은 거야? 이러면서 팬들이 또 엄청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왜 자꾸 신경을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제 자기도 결혼했고 가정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쯤 되면 즐기고 있는 게 아닌가. 그냥 관종짓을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의도적으로 관심 끌려고 마케팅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관종인 건지, 아니면 진짜 셀레나를 절절히 사랑해서 못 잊은 건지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냥 셀레나든 저스틴 비버든 둘이 끼리끼리인 것 같아요. 그래도 베니 블랑코는 뭐 저스틴 비버보다는 훨씬 어, 성숙하고 좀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서 셀레나가 정말 그래도 결혼은 잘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뭐 아무튼 오늘은 여기저기 말이 많았던 셀레나 고메즈와 <laughs> 이제 베니 블랑코의 결혼식에 관한 얘기를 좀 해봤는데, 이번 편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다뤘으면 하는, 어, 외국 주제나, 어, 이슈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오늘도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버세요. 안녕.